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관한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신앙이 성숙할수록 그 믿음이 깊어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라는 것, 그분이 주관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선하신 분이시라는 이 고백이 점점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우리의 관계에도 함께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수없이 많은 시간 속에 우리가 이 시간 또 너무나 넓은 이 세상 가운데 바로 이곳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것도 사실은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 안에서 예정하셔서 이렇게 함께 우리가 만나게 된 것입니다. 공동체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요, 때로는 정말 마음에 드는 너무나 좋은 만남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만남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만남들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요. 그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내가 이 사람만 아니면 참 괜찮은 사람인데 이 사람만 만나면 꼭 갈등이 생기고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제가 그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을 만나가지고 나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원래 나쁜 분인데 그 사람을 만나서 드러나는 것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았지만 어쨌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게 사실은 은혜죠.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드러나지 않았을 나의 깨어진 부분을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강을 가로지르는 멋진 다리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평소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무거운 트럭이 지나갈 때 어떤 균열이 생겼다면 그것은 그 트럭 때문만이 아니죠. 그 다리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결함이 이제 겉으로 드러난 것뿐입니다. 그런 결함이 드러나야만 그런 결함들을 고쳐서 더 튼튼한 다리가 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그런 사람이 없었더라면 스스로 나는 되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평생 생각하며 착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만남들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깨어진 존재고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고 그분을 의지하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때로는 아픈 관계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뤄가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빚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의 관점을 가지고 우린 그런 관계들을 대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와 그분의 선하심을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반드시 적용을 해야 해요. 그리고 특별히 이것을 먼저 깨달은 사람, 신앙이 더 좋은 사람이 먼저 상대에게 손을 내밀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100만 번 어떤 놀라운 깨달음을 얻고 100만 번 엄청난 감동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기 위한 씨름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신앙의 여정을 싸워가기보다는 단지 우리의 지적인 혹은 감정적인 어떤 유희로 신앙을 끝내는 것일 수 있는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작은 말씀들 앞에 순종의 열매를 맺어가는 겁니다. 그 씨름을 싸워가는 것이죠. 오늘날은 개인주의가 절대적인 가치를 가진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조차 우리는 철저하게 자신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관계를 추구합니다. 조금이라도 나에게 부담이 되거나 나에게 손해가 된다면 그런 관계는 유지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가 서로의 짐을 져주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신 한 형제요 자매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서로 가족이 되는 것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가족은 동일한 뿌리와 역사를 함께 공유합니다. 그리고 한 공간을 함께 공유하며 함께 살고 또 많은 물건을 함께 공유하며 함께 사용하죠. 또 아픔도 슬픔도 또 기쁨도 함께 공유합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필요와 나의 문제도 함께 공유하죠. 이처럼 가족은 함께 공유합니다. 하늘 가족인 공동체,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 공동체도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는요, 두 주간에 걸쳐서 우리가 공유해야 하는 네 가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저는 저희 공동체를 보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가 잘 공유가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산을 엄청 좋아하는 예를 들어 수원이가 있는데 산에 가자 그런 거. 아, 너무 예쁘고 멋진 광경을 여러분 볼 수 있을 거다. 꼭 산에 가자. 너무 좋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그러면 그렇게 하자. 그래서 3월 가족 모임에 같이 산에 올라가려고 예쁜 하얀 운동화를 신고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나왔어요. 근데 수원자매가 가고 싶었던 산은 어디였냐면 히말라야야. 그죠? 그럼 나는 사실 동네 뒷산 올라가려고 가볍게 나왔는데 히말라야를 가자 그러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아마 얼마 가지 못해서 포기하게 될 거예요. 동네 뒷산을 올라가는 것과 히말라야를 올라가는 것은 전혀 다른 일이죠. 여러분, 교회에 대한, 우리의 관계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른 기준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의 기준에 주님이 맞추시는 게 아니죠. 주님의 기준에, 성경의 기준에 우리의 기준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히말라야를 올라가기 위해서 준비한 사람은요, 동네 뒷산에 올라가는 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동네 뒷산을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려고 준비했던 사람은 절대로 히말라야를 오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기준점을 나의 기준점으로 삼은 사람은 웬만한 어려움은 그냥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나의 기준점을 절대적인 가치에 두고 있는 사람은 작은 어려움에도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공동체가 우리의 기준을 낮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주님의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교회의 모습은요, 동네 뒷산이 아닙니다. 히말라야입니다. 단지 일주일에 한번 나와서 예배드리고 소그룹 모임을 하는 이것이 다가 아닌 거예요. 내 삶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내가 원할 때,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내가 원할 때만 행하는 어떤 동아리 활동 같은 것이 아닌 것이죠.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정말로 복음을 맛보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보는 것입니다. 그 영광과 아름다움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우리를 부르신 그 구주께서 맡기신 그 사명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는 거예요. 함께 하늘 가족됨을 경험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우리는 부름을 받고 있는 것이죠. 열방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도록 우리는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준이 낮아지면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우리의 삶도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삶도 무너집니다. 요즘에 동계올림픽이 한참이지 않습니까? 쇼트트랙 보니까 1초도 아니고 0.1초, 0.01초, 0.001초, 정말 1000분의 1초 차이로 승부가 결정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그 0.001초를 더 단축하기 위해서 선수들은 얼마나 열심히 훈련을 했을까요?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훈련하는 선수의 모습과 그냥 동네 스케이트 대회에 나아가서 뭔가 이렇게 참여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삶의 모습이 결코 같을 수가 없어요. 기준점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기준을 낮춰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니, 신앙생활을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닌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너무 지나친 건 아닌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뭔가 지나친 요구를 하거나 강요해서는 안 돼요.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내가 고백하고 정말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정당한 요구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서로 짐을 함께 져야 합니다.
아무리 겉으로 봤을 때 다 큰 어른이라고 하더라도요, 사회적으로는 참 성숙하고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요, 영적인 어린아이에게 큰 짐을 주면 안 되죠. 아이가 다칠 수 있고 그럴 때는 짐을 덜어줘야만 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성숙한 어른이라면 그에 합당한 짐을 또 져야 하는 게 맞죠. 우리는 짐을 서로 져야 합니다. 헌신된 몇몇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두가 함께 그 짐을 져야 합니다. 신앙이 어린 사람이라면 어린 사람답게, 또 신앙이 깊은 사람이라면 깊은 사람답게 우리는 서로 짐을 져야만 합니다. 예전에 소율이 선율이가 굉장히 어릴 때 이제 텐트를 사가지고 처음으로 이렇게 거실에서 조립을 한번 해봤어요. 혼자 조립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너무나 놀랍게 너무나 조그만 그 소율이 선율이가 곁에 와가지고 잡아주니까 너무나 수월하게 텐트를 조립할 수 있었어요. 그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아, 이렇게 조그만 소율이 선율이도 이렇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그 누구도 누군가를 돕지 못할 만큼 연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을 만큼 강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서로서로 짐을 함께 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을 위해 또 공동체를 위해 서로 짐을 지는 것은요, 내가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왜 나만 이렇게 해야 하는지 라고 불평불만을 할 일은 사실 아니에요. 사실 여기서 짐을 지다라고 할 때 이 짐을 지다라는 단어는요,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할 때 그 진다라는 그 표현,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진다라는 그 표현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비록 다른 지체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짐을 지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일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짐을 지는 건 때로는 나를 부인해야 되고 때로는 내가 죽을 것 같은 그런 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일이 바로 생명을 얻는 일입니다. 때로는 그렇게 내가 짐을 지는 것이 내가 너무나 불행하고 내가 한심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이는 결코 우리에게 손해보는 일이 아닌 거예요. 언젠가 역사의 커튼이 걷혀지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지체를 위해 우리가 헌신했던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우리는 보게 될 거예요. 예수님 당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모습을 보던 사람들은 그것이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처절하고 너무나 불쌍한 모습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졌던 그 구레네 시몬을 보면서 참 운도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알죠. 그 십자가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었는지, 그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함께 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었는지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 또 공동체를 위해, 또 지체를 위해 함께 지는 이 짐들은 너무나 너무나 영광스러운 것이죠. 우리는 그날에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너무 많은 헌신을 한 것 때문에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이 영광을 알았더라면 내 삶을 더 낭비하지 않고 주를 위해 살아갔을 텐데 라고 아쉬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관점들, 이러한 기준들을 놓치지 않고 서로가 서로의 짐을 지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두 번째로 공유해야 될 것은 나의 연약함, 나의 필요와 나의 문제를 서로 공유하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은요, 결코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민감하고 때로는 내가 상처를 입을 수도 있는 그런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나의 슬픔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 나의 필요와 문제를 나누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피상적인 관계에 머물 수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아무 때나 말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내가 정말로 신뢰하는 지체들에게 이런 깊은 나눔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대에게 나의 연약함을 알리고 나에게 도움을 주도록 허락하기를 원하십니다. 서로 짐을 지라라는 이 말씀은요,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가고 있는 그 지체를 혼자 두지 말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짐을 홀로 지도록 두지 말고 함께 그 짐을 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돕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봐야 하죠. 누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지, 그 짐이 개인적인 인생의 무게의 짐이든 혹은 공동체에서 지는 짐이든 우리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이 있는지 주의 깊게 의식적으로 살펴봐야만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 곁에 가까이 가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서 있는 그 자리에 함께 서야 합니다. 그 사람의 상황과 입장이 어떤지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냥 멀리 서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곁에 가서 그 사람의 자리에 서서 그 상황과 환경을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상처를 받거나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지혜롭게 그 사람의 짐을 함께 져야 합니다. 그 사람의 짐의 무게가 나의 어깨와 나의 등에 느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충분히 그 짐을 함께 져야 합니다. 팀 켈러는 항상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힘들어질 만큼 남을 돕지 않는다면 진짜 도운 게 아니라고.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너의 것을 챙기고 남는 것이 있으면 도와야지. 어떻게 너 것도 충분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을 돕냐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고린도후서 8장에 보면은요, 바울이 마게도니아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고린도 교회에 해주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 그 당시의 상황은요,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했어요. 매일매일 배부르게 밥을 먹고 맛있는 것을 먹는다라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니아 교회는 어땠어요? 극심한 환난과 지극한 가난 속에 쪼들리면서도 넘치도록 연보를 했어요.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섬겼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성도들을 구제하는 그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바울에게 간절하게 요청했어요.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마게도니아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한다고. 여러분, 그 은혜는요, 그들의 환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은혜는 그들에게 극심한 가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여전히 환난이 있었고 여전히 극심한 가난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환경 속에서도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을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자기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어리석고 바보 같은 일이라고. 그러나 성경은 말하죠. 그 바보 같은 그 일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이라고. 부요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난해지셨기 때문에 가난한 우리가 부유해졌다라는 것을 아는 자들만이, 오직 복음을 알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경험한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안다면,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였다면, 그것은 비록 나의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하더라도 서로의 짐을 함께 지게 만드는 거죠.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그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마게도니아 교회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아니 마게도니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하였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몇 가지만 이야기를 더 나누면요, 내가 다른 사람의 짐을 함께 져주지 않는 것은 때로는 내가 상황이 어려워서 그렇게 안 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나의 교만 때문에 안 될 때도 많이 있어요. 나 같은 중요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하찮은 일을 하냐는 거죠. 나는 더 크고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은 그런 모든 교만들을 깨어 부시죠. 정말로 복음을 가진 자는 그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푼 그 작은 일들이 곧 주님께 행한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소자에게 냉수 한 잔 주는 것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 나도 다른 사람이 내 짐을 함께 질 수 있도록 나의 연약함과 아픔과 나의 필요와 문제를 겸손하게 알리고 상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해야 돼요. 만약 나는 다른 사람을 열심히 돕지만 다른 사람이 나를 돕지 못하게 한다면, 나의 연약함과 필요를 알리려고 하지 않고 또 그것을 알고 도우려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것도 위선이고 교만일 수 있습니다. 나의 유익과 상관없이 순수하게 다른 사람을 위해 도울 수 있는 것, 이것도 복음이 우리에게 만들어내는 변화이지만 반대로 다른 사람으로부터 부끄러움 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도 복음으로 인한 변화인 것이죠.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자신의 연약함과 필요를 알리고 서로가 서로의 짐을 함께 지고 가야만 합니다. 아마도 어떤 분들이 이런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 짐은 너무 무겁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해봤자 잘 이해도 못하고 도움도 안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가지고 가야겠다. 주님께만 맡겨야겠다. 우리 주님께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아 다, 짐들이 아니죠. 무거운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주님께 가지 않고 사람들에게 가는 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죠. 우리의 죄의 문제에 있어서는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짐을 다 대신 져주십니다. 여기는 그 어떠한 사람도 대신 껴들 자리가 없어요. 또 우리의 삶의 무거운 문제와 어려움에 대해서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사람을 통해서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때 직접 하기도 하시지만 많은 경우 사람을 통해 위로하시죠. 고린도후서 7장 5절에서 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마게도니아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의 육체는 조금도 쉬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로 환난을 겪었습니다. 밖으로는 싸움이 있었고 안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의에 빠진 사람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디도를 돌아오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위로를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도요, 디도라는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것을 통해 위로를 받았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위로라는 것을 인정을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도 이야기를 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상대의 짐을 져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짐도 상대에게 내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말하죠. 우리가 서로 짐을 져줄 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게 된다고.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위해 짐을 져주는 것을 통해 서로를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나의 어깨와 등에 그 짐의 무게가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서로 짐을 져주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 공동체의 짐을 너무 많이 져서 혹은 지체들의 짐을 너무 많이 져서 이미 지친 분들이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지난 월요일 날 시드 모임 하는데 시드장들이 많이 지친 것처럼 보였어요. 아마 연초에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시작을 했는데 시드로 모이는 것조차도 힘들 때가 많았기 때문에 많이 지쳤을 것 같습니다. 한계점까지 가가지고 그것을 넘어서서 한번 이렇게 꺾여버리면요, 굉장히 회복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계점을 넘어서기 전에 서로가 서로의 짐을 져주는 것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 의식적으로 힘든 지체가 없는지 서로 돌아봐야만 해요. 특별히 앞에서 일하는 지체들 가운데 그런 지체들이 없는지 살펴봐야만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멀리서 그냥 판단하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곁에 다가가서 그가 서 있는 자리에 함께 서서 그 사람의 환경과 상황을 이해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어깨와 등에 그 사람의 짐의 무게가 느껴질 정도로 함께 짐을 져줘야 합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또 지체들을 위해서 힘을 다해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한 많은 분들 참 너무나 감사하죠. 참 그런 분들이 계셔서 사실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열심히 섬겼는데 내 마음속에 그것으로 인해서 섬기지 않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왜 나만 이렇게 고생하는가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영혼에 빨간불이 켜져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복음 안에 있지 않다라는 거, 내가 은혜 안에 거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자격 없는 나에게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 어떤 일을 허락하셨는지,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긴다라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다시 한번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야만 비로소 우리가 교만해지거나 낙심하지 않고 서로의 짐을 지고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기준을 함께 공유하고 또 우리 연약함과 필요를 함께 공유함으로써 서로가 서로의 짐을 지고 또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늘 가족으로 함께 빚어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주 앞에 엎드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